저희가 카페 할 때 경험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서 좋은 분들도 있지만 조금 이렇게 불편했던 분들도 계신 기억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이상형 월드컵처럼 카페 할 때 조금 열받았던 월드컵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
그냥 자유롭게 그냥 이거는 뭐 순위 정하는 게 아니라서 한 번씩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가볍고 재밌게 그냥 재미로 하는 거니까 편안하게.
열받는 비행할 때 접목시켜도 되나요?
그럼요.
읽어주세요.
문 빼꼼 열고 담배 피면서 개 큰 소리로 불러서 주문하는 분.
진짜 싫다.
그리고 헤드폰, 이어폰 끼고 주문하는 분. 이런 분들은 이제 본인은 얘기하는데 우리 얘기를 못 듣거든요.
아니,
저는 그 높은 확률로 반말 때문에 저는 첫 번째. 저는 반말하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
도님은?
저도 첫 번째.
첫 번째.
저도.
진짜? 난 두 번째.
네. 오.
아, 이거 진짜 근데 나 비행할 때 이런 사람 진짜 많거든요.
아, 짜증나.
주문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설명을 하면은 이거 빼라고.
치킨.
<laughs> 안 빼 끝까지. 그래서 손님 <laughs> 이게 많으니까.
와, 대박. 그럴 수 있습니다. 그건 비행 중에는.
그럼 2번으로 가야겠네요.
비행기에서 이런 사람 있나?
예, 그러니까 볼 필요 없어요. 2번.
아, 2번으로 가야겠네.
자, 다음. 자, 주문은 안 하고 약 먹게 물 좀 달라고 함. 아, 자기가 시킨 메뉴 나온 게 아닌데 잘못 나왔다고 하거나 가져가 버림.
BS? 아, 진짜 빡치네.
아, 자기 거 아닌데.
아, 전 이거는 딱 정해져 있을걸요? 다들?
하나, 둘, 셋.
두 번째.
유재석.
2번.
사실 약 먹게 해달라는 거는 드릴 수 있어요.
그래, 그래,
저거는.
약은
예.
약이니까. 이런 경우 있었어요, 근데?
있어요,
네, 꽤 있어요.
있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카페 하면 많아요.
맞아요.
종종.
그게 그 아웃바에 많이 있으면은 예, 그냥 내 거겠거니 하고 그냥 가져가요.
가져가 버리시는구나.
그러면 빨대도 미리 챙겨놔요. 이미 없어. 그럼 저희는 자기가 시킨 메뉴가 아닌데 잘못 가져가신 분. 일하고 있는데 뒤통수에 대고 주문하고 자기가 춥다고 여름에 에어컨 켜달라고 함. 혹은 너무 추워서 꺼도 되겠다. 그러니까 다른 분들은 괜찮은데 자기만 춥다고 혹시 뭐 꺼달라 켜달라를 요청하는 거 아니냐 이런 거.
아.
아, 근데
이런 사람이 있나?
<laughs> 있어요, 여기 있어.
이런 사람이, 아, 진짜요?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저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이렇게.
그치, 그치.
아,
저것도 온도도 이해는 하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을 아예 신경 안 쓰고 그냥 저기요, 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나 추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는 아닌데 그러지 않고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상식적으로 이해하는 거면 일하고 있는데 뒤통수에 대고 주문하는 거.
뒤통수 win.
오케이.
어, 뭐야?
<laughs> 저 사진
아무리 불러도 안 온. 아, 두 번.
두 가지인데 아무리 불러도 안 오는 사람 vs 테이블로 날 불러서 주문 받으라고 하는 사람.
저거는
저 사진 너무 무서워.
저 식당인데?
<laughs>
아, 근데 뭐 이해는 하는데 말이 안 되는 거죠, 저거는.
아, 근데 2번이 더 싸가지. 더 그게 없는 것
근데 이런 사람이 있어요? 테이블로 불러서 나.
같아요. 있어요. 예, 조금 이렇게, 예, 좀 나이 있는 아저씨들이, 예,
어르신들은
아, 가끔 있다. 진짜 가끔.
어르신도 있어요.
진짜 가끔, 맞아.
와서 주문 받아! 이러면서 이제 하시는 분도 있죠.
아, 맞아, 맞아.
근데 또 선불이라 그러면 계산에 있다는데요. 갈 때 할게. <laughs>
근데 요즘에는 좀 덜한 것 같은데 이제 한 10년 전만 해도 진짜 많아졌어요.
맞아. 엄청 많았어요.
저런 분들 많았죠.
맞아요.
응.
자, 다음.
테이블 win?
오케이.
얘기하면 되나?
매장 내 일회용품 사용 안 되는데 5분만 앉아있다가 <laughs> 계속 일회용 컵을 달라고 함.
아.
휴지 빨대 비품 훔쳐가.
피부 훔쳐감. 아, 이거 너무 현실적이다.
아, 이거는 동훈이 같은 뭐 선택합니까?
진짜 이런 사람들 있어. 전 무조건 이거죠.
진짜?
저도 그거.
아니, 손해를 떠나서 훔쳐가면 안 되죠.
훔쳐가면. 근데 이게 훔쳐가는 게 이런 거잖아요. 이렇게 해서 뭐 이만큼 갖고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렇게, 이런 느낌이죠. 빨대도 이렇게.
심지어 그런 사람도 있어요.
<laughs>
파란 병에서 일할 때 컵 잔, 에스프레소 잔이 있어요. 거기 이제 로고가 있는데 그걸 가져가요, 집에.
아.
와.
이 사람은 그냥 이렇게 갖고 잠깐 앉아있어도 되냐 이거잖아요.
컵도 가져가요.
근데 저거는 또 규정에 어긋나는 거라서서.
와. 나는 100% 첫 번째.
나도 첫 번째, 난 이런 사람 있어도 그냥 해주고, 또 일용 나가실 때 다시 해드린다고.
그럼 첫 번째로 가.
네.
일회용품 win.
내가 낼게 써면서 시간 끌고 카드 받으려는 나까지 혼냄. vs 결제 안 끝났고 기다리라고 했는데도 쏠랑 빼서 두 번 결제해야 함.
아.
네, 이건 그래도 재밌어요. 뭐 구경잼.
이거는
저는 성격 급해서
아, 저도 저건 진짜 싫은 것 같아요. 저거는 결제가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가 없을 때가 있거든요.
아, 맞아. 저도 솔랑. 솔랑 win.
솔라. 야. <laughs>
영수증 두 번, 세 번.
와.
카드 돈 던지는 사람. 이제라면 고객님 35,000원 나왔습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영수증 드릴까요? 예, 계산 끝났습니다.
영수증 주세요.
예.
영수증 안 주셨는데?
이런 느낌이죠, 그렇죠?
그렇지.
예, 이런 느낌이에요. 그냥. 이거 하나는 이거죠.
화가 안 나요.
야, 계산.
아, 그건 좀.
어.
혈압이 5 올라요, 거의.
진짜 최악이야. 이렇게 되면 저희도 좋게 나갈 수가 없어요. 아니 그냥 저는 말없이 냅둬요 그냥.
그랬다고요?
이간에다가. MB win.
<laughs> 대통령이.
메가바이트. 외부 음식 먹게 그릇 좀 달라.
아, 외부.
어?
음료 인원수보다 적게 시키고 나눠 먹게 컵 좀 달라고 떼쓰는 사람과 vs 목소리를 잃어버린 건지 뻐끔거리고 다시 물어봐도 목소리 안 들려줌. 그러니까 이런 사람 있어요. 근데 이렇게 딱 주문 받잖아요. 그러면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네요. 이런 사람 있어요, 진짜. 응.
난 첫 번째.
외부 음식은 좀 그렇죠.
안 되지. 그리고 외부 음식 먹는 것도 안 되는데 그릇 달라는 거 아니야.
그쵸. 외부 음식 win?
응. 화장실 시작했다고 이상한 문 계속 열라고.
<laughs> 재밌다, 이거.
가격이 너무 비싸다고 휴지고 협상하자.
가격을 협상한다고?
<laughs> 4달러네? 가격이 너무
가격을 어떻게 협상해?
4,500원입니다. 4,000원. 4,400원, 4,000원.
야,
4,320원, 4,000원.
이게 별로.
<laughs> 협상을 왜 해? 그쵸? 와가지고 카페 와서. <laughs>
협상을 왜 해?
이런 사람 본 적 있어요?
옛날에 있었어요.
드라마에서 나왔죠, 드라마에서.
있어요? 아, 진짜?
옛날에 있어요. 옛날에 연세 드신 분이 이제 막 믹스커피 드시다가 이렇게 와서 드시잖아요. 그러면 야, 아메리카노 3,000원이야?
2,000원만 받아. 막 이런 분 계셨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예, 예. 그때 이제 3,000원 막 이랬거든요, 아메리카노가.
그때가 몇 년도입니까?
그때가 이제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1960년도다.
<laughs> 이제
4달러 win, 궁예 win.
아이스인지 우유인지 내가 프로파일링해서 메뉴를 알아내야. 아, 계속 물어보는 거구나. 자리에서 공부하고 지우개가루 이것저것 설려놓으면. 아, 저는 2번. 아, 근데 이런 날씨에 누가 이거 먹어요? 이런 사람 있어. 그러니까 추운데
아, 그렇게 말하면
그렇게 말하면 좀
물어보면
아, 맞아,
킹받죠.
이 날씨에 누가 아이스를 먹어요?
맞아.
저도
근데 메뉴 알아내는 거는 솔직히 뭐 그만한 건 없는데.
해야 되는 거죠, 뭐. 예.
근데 저 자리에 지우개 똥, 저 진짜 짜증나죠, 저 지우개 똥은.
그리고 슬리브 같은 거 다 잘게 잘게 찢어 놓으시는 분들 많거든요.
뭐.
음료 컵에 하나에 다 넣어놔.
맞아요.
아.
우리는 그것만 가져가면 생각을 하시겠지만 거기에 다 분리수거 해야 되잖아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 그러실 이유가 있으시겠죠, 뭐 근데. <laughs> 너무 뭐예요?
잘못 시켜놓고 인정 안 함. 끝까지 자기는 이거 안 시켰다고 빡빡 우기는 사람과 자기들끼리 엄청 오랜 시간 얘기해놓고 들었지?
아.
그걸로 저 나도 그 얘기 꼈다고 착각함. 야, 너 뭐 먹을래?
재밌는데?
이거 너는 뭐 먹을래?
나 아메리카노 그래서.
너는 그래 들으셨죠? <laughs> 그거 주세요. <laughs> 네? 야, 이런 느낌이죠, 그렇죠?
야,
그런 사람 있어요? 없죠.
있어요.
간혹 있어요. 간혹 있어요?
진짜 있어요.
와.
근데 이건 둘 다 있는 것 같은데, 그렇죠?
앞에서 엄청 얘기해. 맞아요, 맞아요. 저는 첫 번째.
진짜 기억 못하고.
저도 첫 번째.
말이 안 통해요, 저런 분들.
이건 그래도 재밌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이게, 아니, 대화가 안 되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2번은 들었죠? 이러면 제가 지금은 못 들었는데 이따가 대화에는 같이 끼도록 할게요.
그치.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밑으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1번은 좀
안 돼, 안 돼. 저는. 어이, 아가씨. 아, 이거는 바로 첫 번째.
아이스가 차갑다. 근데 아가씨라는 얘기 들어본 적 있어요?
<laughs> 한 번인가?
들어보셨어요? 비행기 탈 때도 그래요?
뒷모습도 어, 그치, 많지.
아가씨 이렇게 하면서 하세요?
엄청 많지. 아가씨도 있고, 막, 이렇게 앉아있으면, 우리가 일어서 있으면 툭툭 치는데, 약간 이 부분을 이렇게 만지는 사람 되게 많아. 난 이게 제일 첫 번째로 화가 나.
근데 화나죠.
이거 럭키 비키.
그래서 난 첫 번째.
아가씨 win.
난 첫 번째. 마감 시간 다 돼서 안 된다고 해도 끝까지 빨리 먹고 나가겠다고 우겨서 해주면 오래 앉아있어.
<laughs> 코를 왜 먹어요?
음료 남은 컵 안에 휴지, 영수증, 빨대, 비닐, 담배. 이거 제가 우리 방금 얘기했던 거잖아요.
저 그러는데.
그러신다고?
뭐 쓰레기 같은 거는 넣어두긴 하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제 한 번에 하게끔 내가 정리해줬다고 생각을 하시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다 분리를 해야 돼요. 못 따로 못 따로 해야 되니까 이게 사실 도와주는 건 아니더라고.
1번이 더 싫을 것 같아.
네, 저도 여기.
1번은 가야 되는데 오래 앉아 있는 거잖아요.
네, 가야 돼.
이제 마감 시간 진짜 다 돼서 다 정리하고 있는데 와가지고 아, 한 잔만 주면 안 돼? 한 잔만? 아, 제가 빨리 먹고 나갈게요. 드렸더니 30분, 1시간 지나도 안 나와.
그렇지. 나보다 늦게 나가.
저기요.
이걸로 비교하면은 저도 첫 번째네요.
네.
네, 마감 시간. 저희도 가야 되니까 사실은.
권혁수 win.
와, 벌써 열받았어.
반말 vs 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일하고 있는데 빨리 안 나오는 게 재촉하죠.
반말.
아, 이건 하나 둘 셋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반말.
반말.
이거.
반말 win?
자, 계산 다 끝나고 나서야 적립 현금 영수증 이야기함.
아, 이것도 싫다.
그리고 무리한 요구를 함.
아, 고구마를 감자로
<laughs> 고구마 라떼인데 고구마를 감자로 바꿔주세요.
<laughs> 이건 장난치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러면 그냥 재밌게 내 감자라떼 나왔습니다 이렇게 들으면은 그 사람도 알 거 아니에요. 감자라떼라는 게 안 된다는 건.
비행기에서는 이런 사람 없었어요?
둘 다 괜찮은데?
무리한 요구를 하는 사람?
아, 계속 배고프다 그래. 밥을 방금 줬는데 먹을 게 더 이상 없는데 <laughs> 계속 배고프대.
김밥 없냐 막. <laughs>
근데 진짜 많아요, 배고프다는 사람. 방금 밥 먹었는데. 그러니까 양이 그렇게 많진 않으니까 남자들은.
<laughs> 나는 여기서
진짜 배고프신 것 같은데. 배고프신 것 같은데 지금?
아, 아파. 아, 나 왜 여기가 아파?
봐봐. 근데 우리가 끝까지 들으려고 아무 얘기도 안 했어요. 끝까지. 끝날 때까지. 했는데 서로 <laughs>
누구 소리예요?
제 배에서 난 소리다.
여기 있습니다.
먹을 거 얘기했어.
아, 배고픈가?
아.
네.
그럼 무리.
무리 win.
대량 주문, 손님 잘못 없음, 그냥 눈물남. 아, 아가리는 장식인지 손짓으로. 아, 저거는 100%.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저 10분 뒤에 도착인데 적으실 수 있나요? <laughs>
저희도 옛날에 일하다가 50장이 들어왔거든요, 그냥. 영화 촬영한다고 스태프들 붙인다고 하는 거였어. 혼자 엄청 힘들어했다고 하더라고요. 많이 이게 경험이 없어서. 그리고 다 녹아, 처음 거 다 녹을 거야, 아마. 그러니까 손님 잘못은 없어, 진짜로.
그래서
저는 오른쪽. 와.
이거 주세요, 이거. 이거.
잠시만요.
<laughs> 이거 아메리카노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손짓 win.
오케이.
조금 더 아, 이제 16분이구나.
그럼 이제
이제 왔다.
전 첫 번째.
저도.
저도.
던짐, 던짐.
아, 야, 이거는 그럼.
돈 던짐이 저 심한 것 같아요.
던지는 건 너무.
네.
MB win.
이거 끝까지 살아남으실 것 같은 느낌인데.
맞아. 아, 이것도 왼쪽이지, 잠시만. 저는 첫 번째. 이사님은요?
나도 두 번째.
저도.
<laughs>
<laughs> 와우.
유재석 win. 아가씨 vs 4달러.
아, 4달러 나왔다.
아, 이것도 아, 근데 어이 아가씨 이래버려.
오,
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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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빨리 하나 줘야지.
아가씨 win?
완전 win이지, 완전 win.
아.
어우, 야, 이거는
오, 이거 완전, 이거 그건데, 결승인데?
아, 어렵다.
아, 결정했어.
아, 아이스요? 네?
결정하셨어요?
응. 하나, 둘, 셋, 반말.
하나, 둘, 셋. 두 번째.
반말.
<laughs> 아닌데? 손은 여긴데?
반말. 그냥 던지면 나오면?
반말 win?
그게 아마 결승이지 않을까.
아, 그러겠다, 진짜. 맞네.
<laughs> 나왔다.
아우, 저건 첫 번째.
저 첫 번째.
응.
네, 저도 첫 번째.
무서워.
대행사인 줄 알았어.
마감, 마감.
마감, 마감.
마감. 마감 win.
썩 꺼져라 이 악기야.
외부 음식 vs 무리한 요구.
이건 때도 쓰네.
아, 떼쓰는 안 되죠.
혼나야 돼.
떼 win.
응.
백, 백, 떼.
잘못 시켜놓고 인정 안 하고 외부 음식 먹게.
근데 나는 이게 잘못 시켰다고 인정 안 하면 이게 이렇게 잘못 나왔어 이렇게 하면은 그냥 나는 사실 내가 기억을 잘 못해서 아, 그러냐 죄송하다고 <laughs> 다시 줘.
떼 쓰는 건
네.
떼 쓰는 거는 애기들만 가능해.
예, 때로 가시죠.
하나, 둘, 셋.
돈 던짐, 그치, MB.
MB. MB win?
아, 이거는 잠깐만.
아, 근데 이것도 싫다. 테이블로 날 불러서 주문하는 것.
테이블에서 반말해.
진짜?
와, 최악이야. 테이블 갔는데 반말해.
근데 보통 테이블에서 주문하는 사람이 반말 깔리긴 해요.
어, 왔어? 앉아봐. 잘 들어.
그럼 테이블.
와, 테이블, 테이블.
저희 아가씨 한번 듣고
근데 매니저 한번 다시 아까 그 말투 들려주시죠.
손님, 저희 오늘 10시가 마감이라서.
저희 빨리 먹고 나갈게요.
아, 정말요?
예.
알겠습니다.
저희 그 카라멜 프라푸치노 그죠?
네. 네.
<laughs> 아, 근데 다른 거, 밀크 버블티 하나랑 카라멜 마키아토 하나 이렇게.
나는 밀크 버블티, 밀크 버블티.
예.
진짜 최악이다, 그지?
눌러버렸어.
괜찮아요.
어, 잘했어.
시작.
돈 던짐.
네, 돈 던짐.
이거는
야, 이건 둘 다 진상이다. 얘네가 진짜 진상이네.
이선 뭐 하실 겁니까?
테이블.
그렇지. 나도. 동훈님.
그렇죠, 저 테이블.
뭐 이렇게 욕은 할 수 있어.
그래, 테이블.
네, 불러서 안 돼.
아, 이제 나왔다.
부르지 마.
아, 이거는
야, 이분이 결승이네.
어? 강적이 맞았다.
야, 네.
약간 이런 사람도 있어요. 말도 안 하고 그냥 툭 시크하게.
그래, 그래. 그게 문제인 거야.
그 사람, 이 사람을 쓰는 이유가 있는 거죠. 이 사진을.
야, 이거 편집돼, 이러면.
이런 사람이.
편집돼, 이 정도면.
아니, 이런 사람이 이런 표정으로 툭 시크하게 이렇게 그냥.
마침 또 옷도 파란색으로 입고 오셔가지고
아, 태극기인 줄 알았네. 마무리 하시죠. 하나, 둘, 셋 하고. 아니,
하나, 둘, 셋.
아니, 골라봐요.
돈 던짐.
나도. 하고 있어요?
아, 어렵습니다.
솔직히, 솔직히.
나도 진짜 고민 중인데.
아, 어려운데?
네, 안 돼, 안 돼.
이것도 한번 재현해 주시면 안 됩니까?
<laughs> 약간 이렇게 손짓으로 오라고 하면 어떡해.
강아지.
저는 테이블.
그래?
근데 만약에 돈 던지면.
돈 던지면 해봐요.
그러니까 손님, 아메리카노 2잔에서 7,500원 나왔습니다.
네. 비싸네. 오케이. 영수증 괜찮아요?
아우, 예. 아, 이런 느낌이에요.
이건 약간 회초리 느낌이고 이건 곤장 느낌이에요.
그럼 곤장이야?
화가. 아니, 저는 이게 더 화나요. 매니저 이사님은 여기?
저희는
네. 저는.
전 여기. 팀장 어디입니까?
저도 테이블이 조금 더 기분 나쁘긴 한데.
그럼 점장님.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아, 이거 감당할 수 있습니까?
아, 전 둘 다 괜찮은데? 어? 아, 둘 다 괜찮다고?
성경에 나오시는 인물입니다. 성경. 자, 이렇게 사실은 어려워요. 어렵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기 있는 예시들 모두 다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이제 내가 그 입장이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대우 받고 싶은 만큼 대우를 해줘야 되는 거고, 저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또 맛있는 커피를 먹을 수 있고 즐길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거 사실 재미로 했지만 그냥 보시고 그냥 안 하시면 돼요. 네, 안 하시면 되고, 잘 해주시면 그만큼 더 그 사장님들은 더 잘해주실 거거든요.
1번, 1번이. 맞아요. 또 하나의 가족이지.
감사해서. 예.
그렇죠.
서로 서로 좀 잘해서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까지 한번 준비해봤는데 다음에는 다른 월드컵을 한번 찾아뵐게요. 4년 뒤에 월드컵.
이걸로 갑니다.
카드로 가시죠.
자,
몇 명이 한지야.
이런 손님들이 있으면 카페가 없어질걸요? <laughs> 카페가 하나도 없을 거예요.